안녕하세요, Handel입니다. 전자기학 팔 편은 예외적으로 보충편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팔 편의 핵심 결론이라고 할 수 있었던 이 식 있잖아요. 이 식에서 가장 마지막 부분을 자세하게 살펴볼게요. 제가 팔 편 영상에서 포인팅 벡터는 단위 면적, 단위 시간에 대해서 전자기장이 실어 나르는 에너지라고 했습니다. 그렇다면 포인팅 벡터의 크기는 면적과 시간으로 에너지를 나눈 값이라는 뜻이잖아요. 그 포인팅 벡터의 divergence까지 취했으니까 거리의 역수를 곱한 게 되겠네요. 말하자면 포인팅 벡터의 divergence는 에너지를 부피와 시간으로 나눈 값입니다. 그런데 아까 제가 자세하게 살펴보자고 한 부분에서 시간 편미분이 들어있잖아요. 그렇다면 지금 이것은 에너지를 부피로 나눈 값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전자기장의 에너지 밀도라고 할게요. 십 편의 내용 일부를 스포하겠습니다. 전자기파의 진공에서 속력이 진공의 유전율 곱하기 투자율의 루트의 역수거든요. 그렇다면 진공에서 유전율과 투자율의 곱이 광속 제곱의 역수잖아요. 따라서 진공에서 투자율이 엡실론 제로 곱하기 씨제곱의 역수잖아요. 그럼 이제 투자율의 역수를 엡실론 제로 곱하기 씨제곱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전자기파에서 재미있는 성질이 하나 성립해요. 전기장의 크기가 자기장의 크기에 정비례하는데 그때 비례상수가 진공 광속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아까 찾아낸 에너지 밀도가 똑같은 항이 두 개 더해진 모양이 되잖아요. 따라서 우리는 굉장히 재미있는 결론 하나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진공에서 전자기파가 실어나르는 에너지가 전기장과 자기장의 반반으로 나눠져서 저장된다는 결론이요. 영상 내용 유익하셨나요? 지금까지 Handel 물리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